존경하는 삼십오만 세종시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이춘희 시장님과 최기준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치원읍 제일 선거구 더불어민주당 소속 서금택 의원입니다. 제육십일 회 세종특별자치시의회 임시회를 폐회하는 자리에서 오 분 자유발언을 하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확진자의 증가세가 꺾였다고는 하지만 감염증의 유행이 종식될 때까지 성숙한 시민의식으로 방역대책에 적극 협조해 주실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세종시의회는 집행부와 함께 철저한 방역과 더불어 침체된 경제를 되살리는 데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세종시민 여러분, 그리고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본 의원은 우리 시의 성공적인 책임읍동제의 운영과 확대 방안을 제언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섰습니다. 세종시는 읍면지역과 동지역이 균형 있게 발전하여야만 합니다. 이천십이 년 광역지방자치단체로 출범한 우리 시는 단층제 구조의 특성상 기초행정인 단순 신고 민원부터 광역사무인 인허가와 중앙정책사무까지 본청에서 처리하므로 행정 내부적으로 비효율적이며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시청이 동지역으로 이전하여 전의 소정면 주민들은 단순한 민원을 해결하기 위하여 시청까지 장거리를 이동하는 불편을 감수해야만 합니다. 멀리서 찾아와 본청사가 아닌 외부 별관에 나가 있는 부서들을 찾아 헤매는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이에 집행부에서는 본청의 업무 효율을 높이고 북부권 주민들이 민원 접근성을 향상시키기 위하여 북부권 오 개 읍면을 묶어 조치원읍을 책임읍으로, 동지역의 오 개 동을 묶어 아름동을 책임동으로 하는 책임읍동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는 본청의 민원 업무와 행정사무를 크게 효율화시키는 한편 북부권 주민들이 편익을 향상시키는 중추기능을, 중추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시는 행복청의 사무이관으로 행정체계의 전면적인 재검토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본청 본연의 기능을 강화하고 시민의 편익을 제고하는 동시에 세종형 자치 모델의 완성을 위하여 다음과 같이 제언하고자 합니다.
책임읍동으로 자치사무를 대폭 이양해야만 합니다. 예를 들어 최근 삼 년간 본청에서 처리한 북세종권 건축허가 민원은 구백팔십칠 건입니다. 이 중 삼십칠 퍼센트는 이백 제곱미터 이하의 소규모 건축허가 대상이며 이를 책임읍에 위임하여 처리한다면 본청의 사무분담이 완화는 물론 북세종 민원 시민의 편익이 크게 향상될 수 있습니다. 또한 정보통신 업무 관련 민원 사무의 경우 연평균 구백삼십일 건으로 시 출범 이전보다 약 삼백 가량 증가했습니다. 이 중 북세종권의 민원이 삼백육십일 건으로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 민원 처리에 상당한 기간이 소요되고 현장 행정의 어려움과 시민의 불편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책임 읍동으로 과감하게 사무를 위임하는 것은 단층제 광역행정의 문제점을 해소하고 시민의 편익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안을 근본 조직진단에 적극 반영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과 세종시민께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루속히 이 힘든 시기가 지나기를 기원하면서 오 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